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이제 드디어 운명의 9일이에요. 9일날 이제 이재용 전이 아니라 자꾸 전이 붙네요. 이재용 부회장 씨의 사면, 이제 가석방을 앞에 두고 5배 성장 가능한 반도체 관련 수혜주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영상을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지난 시간에도 일단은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코앞에 두고 M&A 관련해 가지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세 가지를 공개해 드렸어요. 오늘은 딱 한 종목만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떤 종목일지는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고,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 장에도 뉴스를 보면은 이제 사흘 남았어요. 이제 실제로 9일날 보면은 이제 부회장의 가석방 여부가 주말 뒤에 가려진다. 그래서 일단 예비심사 대상자 선정 기준 뭐 완화되고 뭐하고 뭐 해가지고 9일날 이제 판결을 하고 13일에 석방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7일이죠. 이 7일 그러면 당장에 9, 10, 11, 12, 13 딱 5거래일 동안 아마 굉장히 이슈가 될 거예요. 만약에 이재용 부회장이 사면이 못 된다고 하면 그렇겠지만 사면이 된다라고 하면 다음 주 한 주간은 아마 이재용 부회장 관해서 강력한 테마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가석방에 대한 가능성을 봤을 때 이게 사실 뭐 100% 가석방이 된다는 아니지만 가석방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고 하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송영길 국민의당 대표 역시도 뭐합니까? 아, 국민의당이 아니죠. 더불어민주당이죠. 더불어민주당 이제 송영길 대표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해서 사면 문제와 관련 꼭 사면으로 한정된 것이 아니라 가석방으로도 풀 수 있다. 그래서 정부 고민 이해하고 어쨌든 가석방으로도 풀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만큼 가석방에 대한 이 확률은 좀 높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재용 시간에서 가석방 찬성이 70%고 전직 대통령이 이제 박근혜 씨 전 박근혜 대통령은 반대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이게 뭐 국민 10명 중에 7명 꼴이라고 하면서 뭐 국민 투표라고 하는데 어찌됐든지 찬성이 70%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 현재 이 코로나로 이제 코로나 4단계가 격상이 되고 민심이 좀 많이 그런데 이 국민 통합 차원에서도 아마 이 가석방은 우리나라 사실 삼성의 나라라고 하잖아. 삼성의 나라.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뭐 사기 진작을 위해서라도 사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라도 가석방은 뭐 사실 저는 사실 기정사실이지 않을까라고 늘 말씀을 드렸어요. 뭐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우리는 사실로 보고, 왜 아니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재용 씨가 가석방 된다 해서 주가가 뭐 상한가고 날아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아니라고 해서 주가가 빠질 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이재용 씨가 이제 사면이 된다라고 하면 날아갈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정사실이라고 놓고 보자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재용 부회장이 사면이 되면은 무엇이 움직일까? 뉴스에 너무 많이, 근데 이미 무엇이 움직일까 했어요. 뉴스에 이미 나왔어. 보면은 뭐라 나오냐면은 이재용 가석방 기대로 꿈틀댄다. 뭐가? 반도체 부품주. 왜? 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가석방 뭐 하면서 반도체 부품주가 꿈틀댄다. 삼성물산, 삼성전자는 오히려 안 움직인다. 시가총액이 작은 중소형 반도체 부품 관주들이 급등 양상을 보인다. 급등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면서 꿈틀꿈틀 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근데 여기서 뭐라 나옵니까? 가석방 되면 그동안 미뤘던 반도체 관련 투자의 속도가 붙을 것이란 논리가 이 종목들의 관련주로 거론된 배경이다. 근데 이 말이 틀린 게 아닌 게 뭐냐고 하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용 씨가 했던 말이 이거예요. K반도체 키운다. 이재용 소부장 국산화 가속도 된다. 소재 부품 장비의 국산화에 대해서 투자할 것이다. 라고 늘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은 계속해서 반도체 부품, 이런 소재 부품 장비 쪽에 투자한다. 라고 옛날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이 관련된 종목을 사면 되겠죠. 그 관련된 종목이 뭐냐? 라고 또 찾아보면 또 다 나와요. 뉴스에 뭐라 나오느냐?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 소부장 업체 FST, LOT백큐, KC텍, 유파워 플라즈마, 미코, YIK, SNS텍 이렇게 종목들이 나옵니다. 끝! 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또 강태공 이놈이 지금 장난 하나 하겠죠? 사실 얘네를 사라고 할 거였으면은 이 영상 찍지도 않았어요. 얘네 차트 보면 사실 뭐 2차 파동, 3차 파동에 나올 수 있겠지만 굳이 얘네를 사야 될 이유는 없다 생각하고 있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어쨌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삼성전자, 반도체, 이재용 부회장의 이제 가석방 사면과 가석방 OR 사면과 함께 이제 소부장 업체로서 이제 투자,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또 이거예요. 이거 이제 지금 삼성이 이제 재용, JY 재용이죠. 마치 JY, 나 순간 JYP의 피가 빠진 줄 알았어요. 어제 부회장 가석방을 놓고 달린 미래 투자 속도죠. 그럼 여기 보면은 얘네가 이제 가석방이 되면은 가석방이 되냐 마냐에 따라서 투자 속도가 달라진다라고 하는데, 이 밑에 유수님이 또 뭐냐고 하면은 현재 삼성전자는 인텔, TSMC와 치열한 반도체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뭐예요? 이제 가석방 되면은 이 반도체 전쟁에 함께 합류해서 속도를 늘릴 거예요. 그럼 이 반도체 전쟁으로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겠죠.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해드릴 거는 진짜로 와, 이런 매력이 너무 많아. 반도체 전쟁을 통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야, 두 가지 모멘텀 벌써. 그리고 세 번째까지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고 하면은 드디어 이거 지난달에 한다고 하면서 드디어 19일에 확정 때려버렸어요. 뭐를? 개최 확정 테슬라 AID. 정말 질질 끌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AID가 개최가 확정이 되면서 어떤 얘기가 나올까가 중요한데, 사실 뭐 어쨌든 이 테슬라 AID를 통해서 또 주목받는 건 자율주행 기술이겠죠. 결국에는 자율주행 기술이 또 주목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뭐를 보면 되냐고 하면은 오늘 소개시켜드릴 거는 이 테슬라 AI데이를 통한 자율주행 관련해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는 종목. 정말 너무 너무 이슈가 많죠. 그러니까 당장에 뭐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가석방 돼도 소부장 업체로서 반사이익 받는 거고, 그게 아니라도 반도체 전쟁을 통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테슬라 AI데이를 가지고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어찌됐든지 가야 될 모멘텀은 굉장히 많다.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알고 있는 종목이에요. 정말 흔하디 흔한 종목 중에 하나의 바로 이 종목입니다. AD칩스. 대한민국의 AD칩스가 뜨거운 열정으로 세계 반도체 산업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전문 회사라고 하고 있죠. 근데 이 AD칩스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뭐냐고 하면은 다 나와 있어. 자, 이제 과거의 뉴스 찾아보면은 AD칩스, 테슬라, 삼성전자 등과 반도체 선구매 협상, 파운드리 업체 인수 검토 상승세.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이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산업 파트너사인 AD칩스가 상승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결국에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뭐예요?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이재용 부회장의 국산화 반도체 투자 그런 걸로 봤을 때도 사업 파트너사인 AD칩스가 당연하게 수혜를 받을 확률이 조금 있겠죠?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얘기했던 이제 반도체 전쟁. 자, 여기도 보면 뭡니까? 반도체 전쟁, 삼성전자, 인텔이 반도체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기술 투자에 따른 기업 가치 상승 기대감이 커진 것으로 풀이된다. 어떤 게요? AD칩스가요. 자, 그럼 뭐예요? 반도체 전쟁에 대한 수혜도 뭐가 된다? 기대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자, 자율주행. 아까 뭐라 했습니까? 자율주행. 자, AD칩스, 세계 자율주행차 시장 1334조 성장, 자율주행 기술 부각 강세. 그 보이죠? 2030년 글로벌 자율주행 시장 규모 150배 성장할 수 있다 하면서 자율주행차 시장 규모가 뭐다다 하면서 성장세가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AD칩스라는 종목은 뭐라고요? AD칩스라는 종목은 자, AD칩스. 이재용, 자, 1. 이재용 부회장 사면 5알 가석방 관련 수혜를 통해 가지고 뭘 기대해 볼 수 있다? 국산 소부장 반도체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반도체 전쟁을 전쟁에 대한 반사이익. 그 세 번째 뭐예요? 테슬라 AI데이 이후 자율주행 기술을 통한 반사이익 기대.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이슈는. 그래서 AD칩스 같은 경우도 현재 보면은, 그래서 AD칩스 같은 경우는 현재 월봉상 보면은 사실 지금 자리에서 여기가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보면 2007년, 8년 이후로 2,500원 이상 올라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시세를 만약에 제대로 본격 주면서 탄력 받으면은 이 구간을 뚫는다. 여기가 10년이 넘었거든요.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 구간만 뚫어내면은 5,000원까지는 그냥 열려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럼 지금 1,000원대에서 5,000원까지 대략 5배 정도 성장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AD칩스다. 그래서 AD칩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1,100원에서 1,250원, 1,300원 사이 분할 매수 진행하시고, 평균 단가는 그냥 1,200원대면 사실 1,200원 이하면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괜찮고요. 그래서 손절가는 얘는 사실 좀 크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손절가는 880원까지 잡으셔도, 880원 좀 너무 미친식나? 920원. 920원 정도 잡아도 될 것 같고, 일단 목표가는 2,500원까지 잡아드리겠지만 최대 5,000원까지도 노려볼 만한 가치라든지 차트적인 이 상방 시세는 정말 장기 투자할 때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